그래서 우리 목표는 두 가지 정도로 잡아봤어요. 우선 한 달에 본업 이외에 150만 원 정도의 부수입을 더 만들어 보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자신의 탁월성을 성장시켜서 한 단계 높은 성공을 준비한다는 거예요. 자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일의 핵심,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하는 핵심은 뭐냐면 당장 월 소득 150만 원 더 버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단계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가게끔 도와드리는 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그냥 당장 내가 딱 한 번 하고 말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분들도 의미는 있을 수 있죠. 하지만 저희가 추구하는 거는 장기적인 성과를 내는 것이다. 꾸준히 지속적으로 일정 수익 이상의 어떤 N잡 소득이 발생하는 걸 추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150만 원이라는 수입은 당장의 수익이지만 한 단계 내가 더 높게 올라가겠다라는 장기적 성장도 같이 고려할 때 진짜 좋은 성과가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당장의 수익이 필요한 이유는 이거겠죠. 일단 내가 지금 안정적인 소득이 있어야 꿈을 이룰 기회도 생기잖아요. 만약에 지금 내 소득이 너무 적어서 당장 한 달 생활비 하기도 너무 급급하다면 이 소득을 늘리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요? 그죠? 근데 이제 그 소득을 늘리기 위해서 내 체력이나 내가 너무 잠을 줄여가면서 일을 해야 되거나 지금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뭐 배달 알바라든지 뭐 대리라든지 이런 일들은 내 시간을 할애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 성과 자체로 보상을 받는 게 아니라 내 시간으로 그 노동 수익을 통해서 수익을 얻는 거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. 하지만 내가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고 타인에게 어떤 가치를 줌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 성과 수익은 장기적으로 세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어쨌거나 이 당장의 수익은 안정적인 소득을 통해서 장기적인 꿈을 이루기 위한 초석이 된다라는 걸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이 장기적인 성장, 네. 장기적인 성장을 통해서 한 단계 높은 수준의 성공을 이루는 게 목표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한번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당장의 수익은 현생도 중요하기 때문에 필요하고 장기적인 성장은 내가 정말 원하는 성공으로 가는 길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150만 원 추가 소득을 어떻게 쓰느냐. 첫 번째는 우선 내가 현생이 힘드니까 지금 내 삶을 조금 더 여유롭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50만 원을 투자해 보는 거죠. 나쁘지 않죠? 그죠? 내 삶이 좀 더 여유로워질 수 있잖아요. 돈을 더 벌면 버는 만큼 내가 좀 더 여유를 누릴 수 있으면 마음의 여유가 찾아옵니다. 그 여유가 더 나은 추진력을 위한, 더 나은 삶을 위한 추진력이 되기도 해요.
자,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부자 세팅을 하는 거예요. 부자 세팅이라는 게 뭐 엄청 대단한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내가 버는 돈의 일정 퍼센테이지를 무조건 자산으로 변환시켜 놓는 거예요. 저축도 하나의 자산이죠, 그죠? 그리고 이제 이 저축이 어느 정도 모이면 이걸 뭐 부동산으로 투자할 수도 있고 주식으로 투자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다 자산이 됩니다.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. 뭐 다 자산입니다. 저는 어떤 자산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하라는 그 투자를 가르쳐 드리는 사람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월 소득을 150에서 많게는 뭐 500, 600 이렇게 월 소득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하는 사람이지 투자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진 않을 겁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무조건 저축하라는 겁니다. 어떤 걸 선택하든 뭐 예금을 하든 투자를 하든 뭐 주식 투자를 하든 비트코인 하든 그건 여러분 선택입니다. 중요한 건 반드시 자산으로 전환해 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1차적으로 제시하는 게 50만 원을 무조건 저축액을 늘리라는 거죠. 그만큼을. 기존에 벌던 돈에서 저축을 전혀 안 하고 계신 분은 50만 원 저축을 시작하시라는 얘기고요. 기존에 내가 저축하고 있는 게 있다면 50만 원 플러스 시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마지막입니다. 나에게 50만 원씩 투자하셔야 돼요. 자, 나에게 투자하니까 뭐 좀 더 잘 먹고 뭐 이제 그런 걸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장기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서 내한테 꼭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. 그죠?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더 나은 뭐 기술을 배우는데 투자를 한다거나 영어를 내가 하는 일에 영어가 필요해서 영어 공부를 한다거나 뭐 이제 강의를 듣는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어쨌거나 내가 더 나은 사람으로 내 가치가 올라갈 수 있게끔 나 자신에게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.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. 자, 이런 식으로 세팅하는 것들을 저는 수익주도 성장 전략이라고 이름 붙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안정적인 수입을 먼저 만들고 그 수입을 바탕으로 해서 차근차근 성장하는 전략을 말해요. 물론 성장주도 수익 전략도 있을 수 있어요. 예, 장기적인 성장을 통해서 한 단계 높은 수준의 부를 이룬다는 말을 계속 하고 있는데 우선은 성장을 해야 더 나은 수익이 나오는 건 맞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당장의 성장을 통해서 조금 더 멀리 있는 한 단계 레벨업을 하기 위한 성장을 하느냐, 아니면 지금 우선은 지금 조금 더 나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내가 애를 쓰느냐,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